오늘은 토지에 입문을 하지만 투자 시작과 결실을 못 보는 사람들이 왜 많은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투자에 관심을 두고 토지 관련 책도 읽고 오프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도 많이 찾아다닙니다. 그러면서 처음에 토지 투자로 성공하는 꿈을 많이 꾸게 되죠. 바로 토지 투자를 시작해서 몇 년 안에 수십 배, 수백 배 수익률을 꿈꾸게 됩니다. 여러분, 주식도 마찬가지, 기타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로 대박을 기대하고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 다 아시죠? 씨앗을 뿌렸으면 싹이 나고 줄기와 가지가 생겨나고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열매가 맺힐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게 순리잖아요. 씨앗도 안 뿌리고 대박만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토지 투자 절대로 그렇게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성공으로 가는 길에 해당되는 말이겠지만요. 하나하나 배우고 실천하고 무엇보다 꾸준하게 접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초보분들은 처음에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고 토지투자 신세계를 느끼게 됩니다. 강의도 들으러 다니고 지방 현장도 다녀봅니다. 강의와 현장까지 다닌 분들은 그나마 좀 더 노력을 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몇 번 다녀보고 지방 현장도 한번 갔다 오고 힘들다 하고 멀다고 하고 토지는 나랑 안 맞네 라고 생각하며 포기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토지 투자라고 하면 바로 사서 이, 삼 년 안에 열 배 딱 올라줘야 토지 투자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던가요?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땅 부자 되었다고 하는 분들 대부분은 십수년, 수십 년 전부터 갖고 있던 토지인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토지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 이렇게 몇 년 안에 대박을 노리고 시작하는 건 아니죠? 절대로 그런 대박의 꿈으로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자금 계획과 투자 목적 및 계획을 갖고서 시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꾸준히 토지 투자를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속적인 정보 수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늘 보셔야 하고요. 특히 토지 투자 관련해서 지역 개발 이슈 및 도로 교통망의 확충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관심을 두고 있는 지역은 특히나 더 정보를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야 내가 투자했거나 새로 투자할 토지에 대한 매도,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뉴스를 꾸준히 보는 겁니다. 경제 뉴스를 포함한 부동산 뉴스, 특히 관심 지역 소식지를 많이 봐야 합니다. 그 속에 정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꾸준한 강의 참석을 통한 공부입니다. 책 한두 권 보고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강의 한두 번 들어도 그때뿐입니다. 사람은 금세 잊어버리는 망각의 동물입니다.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게 된다는 말 아시죠? 한두 번 보고 듣고 다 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습관처럼 관련 책을 보시고요. 습관처럼 강의를 참석하는 겁니다. 희한하게도요, 책을 보고 강의를 들으면 예전의 그 느낌이 살아나고 다시 집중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주변을 보세요. 수많은 관련 책들이 보이게 될 것이고요. 강의 또한 정말 많이 있어서 쉽게 찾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도 아주 많은 거 아시잖아요. 자, 그럼 토지 투자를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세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기적인 현장 방문입니다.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은요, 매달 가더라도 변화의 속도가 빨라서 매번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회원분들 중에서는 현장에 대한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 적어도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무조건 현장을 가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대단한 열정이 아닐 수 없는데요. 무엇보다 재미를 느껴야 됩니다. 꼭 개발되는 모습을 찾아서 보려고 가는 게 아니고요. 여행처럼 바람 쐬서 가서 여기저기를 둘러보는 겁니다. 바닷가 쪽이면 시원한 바다도 보고요. 그러면 새롭게 지어지고 있는 건물들과 도로 공사하는 모습도 찾을 수 있습니다. 산업단지가 만들어지고 도심지가 팽창해 나가는 모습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의 모습은 직접 가보지 않고는 모릅니다. 그런 변화되는 현장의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토지 공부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어떤 분들은요, 출장을 다니면서 투자의 기회를 잡는 경우도 봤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자꾸 어떤 한 지역으로 출장을 가게 되더랍니다. 출장 거리도 멀고 힘들기만 했었는데요. 처음 출장 갈 때는 주변에 아무것도 없던 곳들이 점차 새로운 시설들이 형성되고 개발되는 모습이 보이더랍니다. 투자에 관심이 없을 때라 그냥 개발이 되는가 보다 라고 생각했었다는데요. 토지 투자 책을 읽고 강의를 들어보면서 왜 그쪽으로 출장을 갈 수밖에 없고 그쪽이 왜 개발이 되는지를 알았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 어떻게 했겠습니까? 네, 그쪽에 대한 투자 관심도를 최대한 높이고 토지 투자를 바로 시작하게 되었죠. 실생활에서 현장을 자주 가면서 실제 투자로 바로 이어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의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가장 쉽고 편하고 확신을 갖고 투자할 수 있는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현장 방문의 중요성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더 열거할 수는 있지만 토지 투자를 잘하기 위해 꾸준히 실천해야 할 행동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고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토지 투자를 응원드리며 이상 토지의 모든 것 토지다 함쌤이었습니다.